네, 안녕하세요. 복잡한 사활 문제를 누구보다 쉽게 설명해주는 남자 문제적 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실전에서 자주 등장한 맥점을 활용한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흑선으로 진행이 되고 난이도는 1급에서 5급 사이입니다. 이 바둑판에 보이는 흑돌 전체를 살려야 하는 문제입니다. 그냥 살릴 수는 없고요. 최선을 다한다면 패 모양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요. 얼핏 보면은 당장의 수상전은 유가무가로 흑이 잡혀있는 형태에서 놀라운 맥점을 통해 위기를 타개할 수가 있는 멋진 맥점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잠시 일시정지 눌러보시고 눈으로 먼저 수읽기 해보신 다음에 저랑 같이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네, 정답 한번 찾아보셨나요? 그럼 시작 전에 아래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클릭 부탁드리고요. 우선 이 자리는 흑이 단순하게 이렇게 때리는 수는 백이 이렇게 뒤로 메어가고요. 자충이기 때문에 이어서 들어가야 되는데 흑이 이렇게 뒷수를 메우니까 유가무가로 흑이 죽는 수상전이 됩니다. 네, 느리죠, 한 수. 그렇기 때문에 깔끔하게 잡혀 있고요. 그렇다면 바깥쪽에서 뭔가 시도를 해보고 싶은데 받아주는 순간에 다 악수가 돼요. 이렇게 그냥 수가 다 줄어들어 버립니다. 결국에는 아무것도 못하고 흑이 잡히게 돼서 그냥 이 상태로 죽은 게 아닌가라고 손을 뺄 수가 있는데요. 사실 이 자리는 흑이 멋진 이런 희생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먼저 첫 수로는 때려야 되고요. 백은 단수 칠 수 없으니 바깥쪽으로 두어야 되는데 여기서가 하이라이트가 되겠습니다. 이 자리, 이 호구 자리를 과감하게 들어가서 내 돌을 석점을 희생시키는 전략이 이 자리에서 최선이고요. 당연히 따내야 되는데 여기서가 중요합니다. 이러고 나서 되따내는 것은 백이 받아주기만 한다면 안쪽으로 들어가서 패가 나서 성공이지만 가만히 이어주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역시나 계속해서 자충에 걸리면서 이런 식으로 흑이 먼저 잡히게 되죠. 유가무가예요. 그래서 이 자리는 여기서 재차 먹여치는 수가 정확한 수순이 되겠고요. 이 한 점을 따내면 흑이 뒤로 들어가고 뒤로 메우면 안쪽을 따내면서 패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바로 단패로 흑이 패로 살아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백도 여기서는 이 상태에서 그냥 팻감을 쓰는 게 조금 더 낫고 팻감이 없다 싶으면 손을 빼는 게 또 괜찮은 전략이에요. 왜냐면은 흑은 이 자리가 한 수로 해결이 안 됩니다. 때리더라도 한 번 더 때려야 되기 때문에 이 두 번을 또 더 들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도 백이 만약에 팻감이 많지 않은 상황이다 라고 하면 여기서 손을 빼서 팻감을 만들거나 이 상황에서 패를 진행을 하는 게 낫지, 뒤로 메워서 두는 것은 흑이 한 수를 이득 보는 그림이 되겠습니다.
백도 상황에 따라서는 이 자리에서 바로 패를 걸어가야 된다는 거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복습해보면 단순하게 수상전을 하는 거는 유가무가로 지금 현재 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 점을 때려놓고 수를 메울 때 안쪽 들어가 놓고 재차 먹여쳐서 그냥 때리면 이어가기 때문에 이 자리를 꼭 먹여쳐야 하고요. 때릴 때 이런 식으로 배를 만들어서 살아가는 게 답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조금 복잡할 수 있는 이 먹여치는 개념을 몰랐다면 어려울 수도 있었던 그런 실전 사활 문제였습니다. 첫 번째 문제 난이도는 좀 어땠나요? 어려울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두 번째 문제는 조금 쉬운 문제로 실전 사활 문제 두 번째 문제 다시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문제 바로 준비해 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문제는 흑으로 살리는 문제입니다. 중앙에 흑이 한 집밖에 없는데 아래쪽 하변 백이 약간의 약점이 있죠. 이 문제 역시 수순이 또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잠시 일시정지 눌러보시고 눈으로 먼저 수읽기 해보신 다음에 저랑 같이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정답 한번 찾아보셨나요? 뭐 패가 나는 문제라면 뭐 이런 식으로라도 해서 뭐 패로 쉽게 버텨갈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문제는 패가 아니라 그냥 살려야 하는 문제입니다. 한 점을 단순히 그냥 따내다가 보면 이쪽만 연결을 하든 아니면 뭐 이렇게 위쪽으로 이어가서 연결하든 해서 옥집이기 때문에 흑은 한 집밖에 없어서 잡히게 되죠. 그래서 좀 더 강력한 수를 둬야 되는데 이렇게 붙이는 수도 쉽게 떠올릴 만합니다. 이 수의 의도는 백이 한 점을 따내게 되면 먹여치고 따낼 때 촉촉수로 백 전체를 잡겠다는 뜻이고요. 안쪽으로 들어오면 끊어놓고 맛보기로 보겠다는 거죠. 이을 순 없으니 한 점을 때려야 되는데 여기서 따내기만 하더라도 석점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붙이는 수 얼핏 보면 굉장히 좋은 수처럼 보여요. 위로 끊으면 그냥 끊어서 점이 잡히고 한 점을 따내면 먹여쳐서 흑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백이 뭐 어떻게 둘 수가 없네요. 하지만 여기서는 침착하게 이어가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한 수를 쳐봤자 따내면 그만이죠. 왼쪽은 받아줘도 약점이 없어요. 흑이 한 집으로 그냥 죽는 형태가 되겠고요. 그렇다면 어딜 둬야 되나? 이 자리를 두는 굉장히 좀 생뚱맞죠. 그냥 때려서 아무 수도 안 되고요. 따내는 수 아까 해봤고 붙이는 수도 안 된다면 이제 남은 수는 하나밖에 없네요. 바로 위쪽을 찝어가는 수가 침착하면서도 정확한 응수가 되겠습니다. 이 수로 백은 둘 수가 없어요. 한 점을 때리는 것은 안쪽으로 먹여치고 단수 치는 수가 정확한 수순, 이거를 빼먹으면 백이 이 자리를 이어가서 흑이 실패가 돼요. 꼭 한쪽으로 이렇게 몰아놓고 촉촉수로 가는 것이 정확한 정답이 되겠고, 백은 이을 수는 없네요. 먹히니까 안쪽을 둘 수가 없습니다. 역시나 다 잡히게 되죠. 어쩔 수 없이 바깥쪽으로 나가야 되는데 이제는 한 점을 때리는 게 아니라 먹여치는 수가 멋진 백점이 되겠습니다. 석점을 전체를 잡을 수가 있고요. 한 점을 따내면 대따내면서 깔끔하게 살아가겠습니다. 어쩔 수 없이 한 점을 떼내야 되는데 식으로 석점을 먹으면서 집으로 살아가게 되겠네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그냥 따내는 것은 연결해서 실패. 일견으로 좀 좋아 보이는 이 건너붙이는 수 잡아준다면야 완벽하게 걸릴 수가 있는데 이 자리는 백이 한 점을 안쪽에서 이었을 때 후속수단이 마땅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실패. 그냥 젖혀가는 수는 패가 나서 실패가 되겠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남은 자리 가만히 찝는 것이 이 먹여치는 수와 차단을 동시에 맛보는 그런 묘수가 되겠습니다. 때리면 왼쪽으로 먹여쳐서 띄워서 촉촉수, 그리고 반대쪽으로 늘어가면 반대쪽으로 먹여쳐서 이제는 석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찝는 한 수로 깔끔하게 살아가는 재밌는 문제였습니다. 첫 번째 문제보다는 조금 쉬울 수가 있었죠. 수순이 그렇게 길지 않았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쉬웠던 문제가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그럼 제가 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을 지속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